한 남성이 갑자기 쓰러집니다.
양 사장님이 벌써 사무실에서 기다리고 계셔. 늦으면 안 되니까 서두르자.
남자가 쓰러진 사람을 발견합니다.
여보, 왜 가려고 해? 우리 어렵게 양 사장님과 만날 기회 잡았는데 약속 시간에 늦을 수도 있다고. 이상한 일에 휘말려서 계약 날리면 어떡해?
그래도 사람이 먼저지.
어르신, 괜찮으세요? 어디가 아프신가요?
약 좀 주세요.
찾아봐.
가방에는 없네. 혹시 주머니에 있나?
찾았다.
남자가 약을 먹이더니 쓰러진 남성이 정신을 차리네요.
젊은 부부분들 정말 고맙습니다.
혹시 응급실로 모셔다 드릴까요?
괜찮습니다. 약만 먹으면 금방 나아져요.
그때 한 여자가 휴대폰을 보면서 걸어옵니다.
야, 내 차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얼른 치워. 바쁘다고.
죄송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이봐, 너희가 내 차 긁었잖아. 이거 완전 새 차인데.
이봐요. 장난합니까? 우리는 차 건드리지도 않았어요.
헛소리 그만해. 이 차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? 오늘 급한 일 있으니까 싸게 쳐줄게. 100만 원만 내.
우리가 긁은 것도 아닌데 왜 우리가 물어내야 해요?
그럼 당신이 내든지.
미안하지만 저도 그렇게 많은 현금을.
그건 내 알바 아니고 돈 안 내면 경찰 부를 거야.
됐어. 시간 없으니까 그냥 내자. 자, 됐습니까?
정말 싸가지가 없는 여자네요.
생명의 은인일 뿐만 아니라 돈까지 물어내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, 어르신. 사람이 우선이죠. 당연한 일 한 것뿐이에요. 혹시 더 모셔다 드릴까요?
아니에요. 이제 괜찮습니다. 중요한 일 있으시면 어서 가세요.
아, 맞다. 여보, 양 사장님이 기다리고 계셔.
맞다. 어르신, 정말 죄송하지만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.
착한 부부가 가져온 물건을 안 가져갔네요.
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는 도중에 일이 생겨서 늦었습니다.
우리 대한그룹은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는 절대 거래하지 않습니다. 돌아가십시오.
사장님, 딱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?
알겠습니다. 제품을 보여주세요.
아까 어르신 도울 때 가방을 떨어뜨린 것 같아.
이런 중요한 미팅에 제품도 안 가져오셨단 말입니까? 매니저님 서명하시죠?
잠깐.
사장님.
아까 남성이 사장이었네요.
먼저 가서 볼일 보시죠. 젊은 친구, 정말 우연이군요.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이건 당신이 떨어뜨린 가방이죠. 조심히 챙기세요. 오늘 아침에 저를 구해주신 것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이 사기꾼한테 물어주신 100만 원도 이 돈 받으세요. 그리고 우리 대한그룹과 협력건으로 오신 거죠?
양 사장님, 아, 오늘 아침 일은 모두 오해였습니다. 제 계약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.
계약은 해야겠지만 당신이 아닌 이분과 하겠습니다. 젊은 친구, 오늘 아침 제 목숨을 구해주신 것 평생 은혜로 여기겠습니다. 그리고 당신의 인품을 봤을 때 우리 대한그룹이 협력해야 할 진정한 파트너입니다. 당신은요? 당신 같은 비열한 인간은 우리 대한그룹과 협력할 자격 따위 없습니다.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세요.
사장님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